야, 그럼 내가 신앙이 흔들리는 게 어쩌면 내가 수학을 포기해서 그런가? 그래, 수포자들은 다 신성 모독이야. 네, 반갑습니다. 엠마오 연구소 차성진 목사입니다. 네, 이 신존재 증명은 굉장히 많은 학자들이 도전해왔던 문제예요. 왜냐하면 이 신이라는 거는 가장 거대한 존재잖아요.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그 거대한 존재가 실제로 존재하는지 안 존재하는지를 알고 싶어하는 건 학자들의 본능이기도 하고, 또 신학자들한테는 가장 큰 사명이겠죠. 정말로 신 존재를 증명하면 위대한 신학자가 될 수 있기도 하고, 동시에 우리 같은 일반, 일반인들에게도 꽤 관심이 가는 주제예요. 왜냐면은 일단 정말로 하나님이 존재하는지 안 존재하는지 내가 알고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동시에 자꾸 주변에서 시비 거는 애들이 있거든요. 야, 너는 존재하지도 않는 신을 어떻게 믿냐? 이런 새끼들한테 꽝 보여주고 싶으니까. 아니면 누군가를 전도하고 싶을 때, 야, 이러이러하게 신이 존재해 라고 보여주면 아무래도 더 전도가 수월할 수 있으니까 이 신 존재 증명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신 존재를 증명해 보려고 시도를 했어요. 그 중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학자들도 있거든요. 그 역사를 짧게 한번 볼게요. 어, 안셀무스라는 신학자가 있었는데, 자, 안셀무스라는 신학자가 신논쟁에 도전했는데, 제가 한번 좀 쉬운 말로 바꿔서 얘기해 볼게요. 얘들아, 신은 어디에나 존재하잖아. 그치? 어디에나 존재하는데 봐봐. 내가 지금 신을 상상해 볼게. 근데 내 생각 속에는 신이 존재하거든? 내 생각 분명히 신이 존재할 것 같아. 존재하는데 실제 세상에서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말이 안 되잖아. 내 생각엔 있는데 실제는 없어. 어, 그건 신이 어디에 있다라는 문, 이 명제와 모순되는데, 그러니까 즉 신은 내 생각뿐 아니라 실제로도 존재해. 그래야 신이 어디에나 존재하는 거니까. 이런 식의 논쟁을 펼치는데, 같은 기독교인이 보기해도 이거 뭔가 좀 찝찝하죠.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신을 떠올렸다는 것 자체가 이걸 존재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보통 신이 어디에나 있다 이런 말을 할 때 보통 약간 이건 장소의 개념이지 우리가 어떤 생각의 개념까지 포함하지는 않죠. 그러니까 생각에 있기 때문에 현실로도 있을 것이다 라는 거는 너무 반박하기가 우리가 봐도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좀 패스하고, 자, 그 다음에 토마스 아퀴나스 형님도 나서십니다. 자, 이분은 어떻게 하냐면은 세상 모든 것에는 근원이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물을 보는 이유는 하늘에서 떨어졌기 때문인 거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있는 휴지는 누가 만들었기 때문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의 근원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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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 보면 거기에 신이 있지 않을까? 그게 바로 신 아닐까? 모든 근원의 원인? 약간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부동의 동자 논증하고 좀 비슷한데, 자, 근데 이것도 저희가 보기에도 좀 찝찝합니다. 왜냐면 세상에는 우연이란 게 있거든요. 누구도 그 원인을 제공하지 않았지만 발생하는 사건들이 있기 때문에, 야, 나는 이 전제 자체에 동의가 안 돼. 세상 모든 것에 근원이 있다? 근원이 없는 것도 있어. 그리고 사실 이거는 오늘날 현대 과학이 발전하면서 더 반박되기도 해요. 왜냐면은 정말로 원인 없이 일어나는 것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면 생물학에서 돌연변이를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 어떤 종이든 돌연변이가 발생하는데 돌연변이는 진짜로 얘가 왜 나오는 거지 싶은 게 돌연변이에요. 정말로 이유 없이 발생하는 사건들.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양자 물리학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보면은, 아니 도대체 얘가 왜 여기에 존재하는 거야? 이유가 없이 그냥 일어나는 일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모든 것에는 근원이 있잖아. 이걸 갖고 신존재 증명을 한다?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말고도 더 자잘한 반박들이 많이 있는데 결국에는 칸트를 통해서 모두 반박이 되어버립니다. 칸트가 뭐라 얘기하냐면은, 얘들아, 우리가 어떤 거를 인식하기 위해서는 그거를 그냥 개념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느낄 수 있어야 되잖아. 근데 신은 우리가 느낄 수가 없잖아. 애초에 감각할 수 없는 존재를 왜 증명하려고 해? 애초에 신 존재 증명은 불가능해 라고 칸트가 확실히 못을 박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사실상 그렇게 주목할 만한 신 증명은 한 번도 등장하지가 않았죠. 저도 이렇게 생각해요. 신 존재 증명은 불가능합니다. 왜냐면은 애초에 정확하게 감각되는 대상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실험을 적용할 수 있는 대상도 아니기 때문에 신이 명확하게 존재한다라는 증명은 불가능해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신 존재 증명은 불가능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왜냐면은 일단은 감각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이렇게 뭐 오감으로 명확하게 느낄 수 있는 대상이 아니고 어떤 실험을 적용할 수 있는 대상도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명확하게 증명하겠다? 이건 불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동시에 뭐도 있냐면요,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증명하는 것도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 빅뱅은 신이 없다는 증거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한 게 아니라 빅뱅이 창조한 거지. 자, 근데 이거 너무 간단하게 반박 가능하지 않나요? 그 빅뱅을 신이 만들었나 보지 라고 하면 사실 크게 문제될 게 아니에요. 그리고 뭐 진화가 발견되었으니 뭐 하나님은 없다. 아니, 그 진화의 원리를 하나님이 만들었나 보지. 왜냐하면 우리가 애초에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가정할 때 우리의 감각을 뛰어넘는 존재로, 존재로 가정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감각 세계에서 부정한다라고 해도 우리는 별로 두렵지가 않아요. 그것도 있죠. 예를 들면은 그 스티븐 호킹이나 아니면 저기 누구죠? 그 유명한 리처드 도킨스 같이 이, 이분들은 대표적으로 신을 부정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사후세계라든가 영혼의 존재를 아무리 찾아보려고 했는데 물리적으로 그 어떤 증거물도 찾을 수 없다. 사후세계는 존재하지 않으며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저는 이분들의 연구를 굉장히 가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해석은 틀렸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 그런 것들이 발견되지 않았다? 오케이, 좋아요. 그러니까 신은 없다? 그건 아니죠.
예를 들면 우리가 사후에 이동하게 되는 곳이 우리가 물질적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세계가 아닌가 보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런 곳에 계신가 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여기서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나 보죠. 그러니까 굉장히 반박이 가능해요. 그래서 사실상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증명하는 것도 이것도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그것이 작동하는 원리는 찾아낼 수 있을지언정 그 원리가 발생하는 이유는 못 찾으니까요. 그러니까 과학이 못나서가 아니라 그건 과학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과학이 발전한다라고 하더라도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를 밝혀낼 수 없다고 생각해요. 하다못해 타임머신을 발견했어. 그래가지고 빅뱅을 촬영했어. 현장을 촬영했는데 거기 어디도 신이 안 보였어. 신은 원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반박하면 끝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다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야, 신 존재를 믿어? 아유, 넌 왜 이렇게 합리적이지 못해? 이것을 비웃으려면은 야, 너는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믿어? 이것을 비웃는 것도 가능하다는 거죠. 어차피 둘 다 뭐 하나 명확하게 밝혀진 건 없으니까요. 자, 그런데 그런데 뭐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증명하는 것보다 존재한다는 걸 증명하는 게 더 쉬워요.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자, 제가 구독자 한 분한테 당신 집에 황금이 없다는 걸 증명해봐. 너무 어렵지 않아요? 아니, 그냥 황금 없어요. 그걸 증명해보라고. 아니, 씨, 없는 거 없다 그러지. 있으면 내가 이렇게 살겠어요? 없다고. 네가 숨겼을지 어떻게 알아? 끝이 없거든요. 근데 근데 뭔가가 존재하는 걸 증명하는 건 굉장히 쉬워요. 야, 니네 집에 황금이 있다는 걸 증명해봐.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황금을 보여드릴게요. 아니면 심지어 황금을 보여주지 않더라도, 자, 제가 뭐 보안 때문에 황금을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자, 뒤에 빛이 보이죠? 자, 요거는 황금이 있는 증거라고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좀 더 쉽거든요. 그래서 신이 존재할 수도 있는 근거를 제시하는 대화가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 이게 꽤 설득력을 지닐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야, 요러요러한 것 보면은 신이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지 않냐? 그래, 맞아. 완벽한 증거는 아니야. 근데 요거 꽤 설득력 있지 않아? 요런 식으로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하면은 의외로 그 사람이 복음에 귀를 기울이는 첫 번째 통로가 될 수 있어요. 특히나 아까 얘기했던 나는 신의 존재가 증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못 믿겠어, 이런 사람들한테 요런 신 존재 증명을 보여주면은 꽤 도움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찾은 꽤 괜찮은 증거 중에서 수학을 조금 활용해 보려고 해요. 어, 나 수포자인데 어떡하지? 걱정 마요. 저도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수학을 하고 끊었어요. 삼각함수란 악마가 나온 순간부터 그 세계에 발을 끊었기 때문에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정도면 여러분도 이해할 수 있거든요. 물론 저도 온전히 이해한 건 아니지만 제가 이해한 폭으로 여러분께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수학에서 소수라는 게 있죠. 소수. 이건 뭐죠? 나누었을 때 자기 자신과 일밖에 없는 숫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를 어떻게 나눌 수 있나요? 일로 나눌 수 있고 이로 나눌 수 있죠. 그 다음에 삼은 일과 삼으로 나눌 수 있고, 근데 사는 소수가 아니죠. 왜냐면 일과 이가 있으니까, 이와 사가 있으니까. 칠은 소수일까요? 아닐까요? 네, 일과 칠은 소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소수를 한번 쭉 써보기 시작하면은 뭐 이, 삼, 칠, 그 다음에 뭐 있지? 십일, 십삼 이런 식으로 소수, 소수가 가죠. 근데 소수를 지금 보-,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뭔가 좀 애매해요. 이게 뭔가 규칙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규칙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지금 여기만 보더라도 이, 삼, 칠, 일, 삼, 칠? 어, 그러면 그 다음에 영, 삼, 칠인가? 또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소수가 뭔가 이게 규칙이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고, 이 소수의 규칙을 발견하는 게 수학자들이 옛날부터 엄청나게 도전해오던 과제였어요. 그래서 이 소수의 규칙을 증명해보겠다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달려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이 소수를 접어볼까, 한번 둘둘 만 다음에 어떻게 계산을 해볼까. 참고로 제가 지금 하는 설명은 수포자인 저의 이해 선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공부를 하신 분들이 들으면 천박할 수 있어요. 아무튼 이 숫자를 둘둘 말아볼까 어쩔까 어쩔까 하다가 그나마 굉장히 비슷한 공식을 찾은 거예요. 어? 어, 이 소수가 그래도 좀 약간 이 공식하고 비슷하게 등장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어떤 공식이 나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저도 몰라요. 그냥 제타 함수래요. 어, 그냥 그렇게만 알고 계세요. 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제타 함수가 인간이 수도 없이 그 소수의 규칙을 알아내겠다고 도전했다가 얻은 그나마 유일한 결과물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제타 함수를 통해서 나온 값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값들의 거리가 좀 일정한 것 같은데 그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만들어 보자 해서 나온 게 또 요렇게 생긴 식이에요. 뭔지 몰라요. 나도 아무튼 요렇게 생겼대요. 그 식 자체가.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굉장히 얘기가 재밌어집니다. 어떤 수학자가 이제 이 공식을 갖고 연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친구인 물리학자하고 밥을 먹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다가, 야, 요즘 내가 연구하는 공식인데 이거 한번 볼래? 하면서 쓱 보여준 거예요. 근데 물리학자가, 야, 잠깐만, 이거 우리가 쓰고 있는 공식이야? 그러는 거예요. 야, 뭔 소리야 임마. 이거 우리 한참 걸려서 만든 건데 니네가 이걸 이미 쓰고 있었다고? 어, 우리 쓰고 있어. 알고 봤더니 여러분 원자 알고 있죠? 원자. 원자는 뭐냐면은 세상의 모든 것을 이루는 가장 작은 알갱이. 예를 들면 제 손톱을 잘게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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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면은 다시는 못 쪼갤 수 없는 하나의 알갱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세상 모든 만물은 그 원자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 원자를 또 쪼개보면 그 안에 핵이 있는데 이 원자 핵이 굉장히 불규칙하게 에너지를 뿜어요.
나도 잘 몰라요. 그냥 그렇대요. <laughs> 갑자기 그냥 뜬금없이 갑자기 그냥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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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하도 불규칙하게 뿜으니까 이 에너지를 뿜는 그 시간을 한번 공식으로 만들어 볼까 했더니 그 공식이 아까 봤던 그 공식이었던 거예요. 야, 이거 원자 핵이 에너지를 내뿜는 그 주기를 구하는 공식이 이거야.
Just said, "What are you working on?"
ダイソンに何を 研究しているってと尋ねられた私は、式の形を示 して、こんな形の式 になる と答えたんです。
And uh, I said, I think the zeros of the zeta function have, the differences between the zeros have a distribution.
す ると、ダイソンの顔つきが変 わり ました。
Uh, he seemed, uh, his enthusiasm seemed to pick up some. Mm-hmm.
So I remarked, yes, well, that's nice.
私は、そ れはすごい。
It's exactly the same as the of the energy level of a heavy nucleus like uranium atoms of a random complex Hermitian matrix, which was something I, and uh, so this was a sort of nice coincidence, two completely unrelated probability distributions which turned out to be the same.
そ の式は重い原 子核 のエネルギーレベルの 間隔を表す式と、私がそのいち、にねん まえに発見していたものだ ったのです。数学 と原子 核物 理 学という全く無関係の分野のふたつの式がピタリと一致 したので すから。
그 무슨 말이냐면은 인간이 수천 년 동안 찾아 헤맸던 그 공식, 정말로 복잡하고 어려운 그 숫자의 규칙이 어디에 이미 들어있냐면은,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 여기 깔려있는 그 모든 원자 안에 이미 그 굉장히 복잡한 이 수학 공식이 이미 들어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구성하는 기본 원리 안에 이미 정말로 어렵고도 복잡한 수학 공식이 이미 들어있던 거예요. 그렇단 얘기는 세상은 단순히 우연히 창조된 게 아니라 정말로 치밀하고 굉장한 설계자가 존재한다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그 존재가 바로 신 아닐까요? 이것을 우연의 산물이라고 하기에는, 그쵸? 어때요? 꽤 신이 존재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할 수 있는 그 증명으로 던지기엔 꽤 괜찮죠. 물론 아까 얘기했듯이 이것 때문에 백 퍼센트 신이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 세상이 그렇게 놀라운 공식으로 구성이 되었다는 거. 그러니까 하다못해 우리가 되게 하찮게 보는 이 휴지 한 장, 뭐, 이, 이 뭐야 이거, 이거 그냥 뭐 내가 삼켜버리면 그만인 건데. 근데 요것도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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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다 보면은 그 안에 인류가 그토록 찾아 헤맸던 수학 공식이 이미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무슨 우연히 뭉친 돌덩이가 있는 게 아니라. 자, 근데 이걸 보고서 야, 이것도 우연의 결과 아니냐? 라고 말할 수도 있을 텐데 사실 그러기가 힘든 게 뭐냐면은, 예를 들면 생물이면은 그 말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약간 비슷한 논리인데 그 지금 현재 존재하는 생물들, 인간들도 마찬가지고 이 몸의 내부 구조를 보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 세포 하나하나가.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야, 이렇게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창조주가 존재한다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서 그 환원 불가능한 복잡성의 원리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렇게나 복잡한 그런 인간을 그냥 우연히 발생하진 않았을 것이다. 자, 그런데 요거는 반박이 사실 가능해요. 진화론을 근거로. 왜냐면은 진화 자체가 굉장히 오랜 세월에 거쳐서 환경에 적응 가능한 생물만 남은 결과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엔 지금보다 더 단순했겠지. 근데 그런 상황에서 조금 더 복잡한 돌연변이가 나왔고, 그 돌연변이들이 또 다시 교배를 해가지고 점점 더 복잡해지고 복잡해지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면은 굳이 맨 처음에 엄청 복잡한 생물이 등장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렇게 진화를 차근차근 하면 되니까. 그리고 우주가 만들어진 시간, 지구가 만들어진 시간을 고려한다면은 충분히 지금처럼 복잡한 생물체가 발생할 수 있는 우연적 시간이 충분히 만들어져요. 그래서 생물로 말을 한다면은 지금처럼 우연의 결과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텐데, 이거는 생물이 아니죠. 원자예요. 원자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은 산소 분자가 옛날이랑 지금이랑 다른가요? 옛날에는 오원이었다가 이게 지나서 지금 오투가 됐나요? 아니죠. 원래 오투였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만들어질 때부터 존재했던 것들인데 그게 굉장히 복잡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애초에 우주가 만들어졌을 때부터 이미 그 안에 인간이 몇천 년을 찾아 헤매고 헤매고 헤매서 겨우 찾을까 말까 했던 그 공식이 그 안에 이미 들어 있었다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건 태초 설계 단계 때부터 굉장히 위대한 창조자가 존재했다는 뜻 아닐까라는 결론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꽤 재밌죠? 그래서 이것 통해서 대화의 물꼬를 여는 거죠. 어때? 신이 존재한다는 완벽한 증명은 아니지만 신이 존재한다는 걸 믿어도 그렇게 이상한 건 아니지 않아? 그러니까 제가 수업 때 사용하는 방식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이 방식을 활용해 보면 좋겠어요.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야, 존재가 증명도 안 되는데 그런 걸 어떻게 믿냐? 라고 한다면은 그래 맞아, 백 퍼센트 증명 안 됐어. 근데 동시에 신이 없다는 것도 증명이 안 됐어. 근데 대신에 신이 존재하는 것 같은 증거는 있어. 한번 들어볼래? 라고 한다면은 꽤 설득될 수도 있겠죠. 아, 참고로 이 리만 가설에 대한 굉장히 천박한 설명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던 분들은 그 슈카월드 가시면 굉장히 설명이 잘 나와 있어요. 유튜브에다가 어, 리만 가설 슈카 검색하시면은 저보다 더 똑똑하신 분의 좋은 설명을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안녕!